무슨 일, 잠깐만, 무슨 일이라고, 뭐라고?
난 무기징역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혜영이나.
왜? 말을 해라.
옆에 형사님 두 분 계시거든.
진짜야?
어, 옮겼어. 내가 죽이진 않았고,
죽이진 않았고 시체를 옮겼어. 누군데?
처음 보는 사람.
그 사람이 죽었더라.
죽었어, 죽었어, 죽었.
니 때문에 죽었나?
아니?
그럼 지 혼자 죽었나?
아니?
그럼 누가 죽였는데?
살해를 당한 거지.
누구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통화를 하고 나서 범행을 시인하게 됐다 하더라고요.
아, 아버지와 굉장히 유대감이 좀 깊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취재를 하다 보니까 정유정이 검색을 한 흔적이 남아 있었는데 그 존속살인이라는 단어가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또 혼란이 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공소장을 봤는데 불우한 가정 환경과 조부모로부터의 그런 학대, 그런 가족에 대한 분노가 가득 적혀 있었어요.
피해자와 약속을 잡은 그 당일이 할아버지랑 싸운 다음에 약속을 잡았다는 거예요. 서로 집을 나가라는 식의 거친 말들이 오갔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죄를 짓고 교도소에 가는 바람에 키울 환경이 잘 안 됐거든요. 이제 그때부터 할아버지 손에서 조금 어렵게 키워지고 그리고 할머니와는 재혼 관계셨고요.
할매가 그랬단 말이가.
어, 할매가.
할배 보는 데서.
어, 보는 데서 때릴 때도 있었고, 작은 방이 있어. 할배 큰 방 있고, 작은 방으로 데려가서 이제 때릴 때도 있었고, 저항할 수 있는 그게 아무도 없었고, 내 가족이 아무도 없었고, 다 방관하고 있었고, 내 가족이 한 명도 없었는데, 조그맣고 힘이 없다고. 몸무게도 작게 나오고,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어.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그 상태에서 맞고 커봐.
정유정이 말이 과연 다 사실일까? 더 자세하게 들어봐야겠다. 녹음 파일에 대한 걸. 아, 아버지를 만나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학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요, 없었다고 확신합니다. 보통 학대받은 애들은 조금 주눅 들어있고 어른들 눈도 못 마주치고 그러지 않나요? 어릴 때 유정이 보면 오히려 그 반대였어요. 교도소에 있을 때 가족 면회를 하거든요. 애가 막 잔디밭 막 뛰어다니면서 어른들하고 장난도 잘 쳤어요. 뭐 술래잡기 하듯이 뭐 어른들 툭 뭐 몸 툭 치고 터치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장난이 지나쳐도 다 받아주시고 버릇없이 장난도 치고 뭐 그러던 모습밖에 기억이 안 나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열혈 학부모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 손녀 뭐 조금만 누가 터치하고 하면 쫓아가서 따지고 뭐 조그만 상처 나도 다 병원 데리고 다니셨고요. 지금도 유정이가 아주 작은 상처만 나도 할아버지가 바로 병원 데리고 가요. 그 정도로 끔찍하게 유정이 키웠거든요.
아버지는 그때 정유정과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학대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정확히 알지 못해요. 정유정이 오히려 가족들을 괴롭히는 모습을 보고 할머니는 정유정한테 오히려 맞았다고 지금 주장을 하는 이 상황을 봤을 때는 대체 진실은 뭘까? 여러 전문가들에게 분석을 의뢰해봤어요.
아빠가 만약에 나였다면 아빠는 그때 할매 칼로 찔러서 죽였다. 아빠가 만약에 나였다면.
아빠가 니였으면 내 솔직히 막말로 있다 아이가. 내가 집을 나갔으면 나갔지 그 사람한테 내가 손은 안 댔다.
그 자꾸 내가 뭔가를 얘기하면 아빠는 자꾸 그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한단 말이야. 내 입장에서는 생각을 잘 안 한단 말이야. 그 내가 가해자인데 피해자인 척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전혀 다르다. 아니 하지도 않았던 일을 내가 왜 지어내서 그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노?
사회에서 이제 정의하는 학대는 아니었더라도 본인은 정서적으로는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한 결핍이었다. 그래서 이제 아동학대에도 방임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방임이었냐에 대해서는 뭐 정보가 부족해서 잘 모르겠지만 본인 스스로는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한 거를 학대를 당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글쎄요, 이렇게 맥락적으로 보면은 정유정이 하는 말은 어떻게 보면 더 맞아요. 내가 학대를 당했기 때문에 내가 대항을 한 게 뭐가 잘못이야. 내가 이럴만 하니까 내가 했지. 라는 걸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럴만 하다고 하는 어떤 것이라는 게 실제로 얼마만큼 학대를 당했는지 이 부분에 대한 근거가 필요해요.
요즘 TV에서 막 아동학대에 죽은 거 많이 나오잖아. 그런 거 보면 재혼가정 그런 데서 나오는 거잖아. 자기 자식이 아니잖아. 자기 자식이 아닌데 어떻게 자기 자식처럼 키워? 감당을 못 하겠으면 다른 데로 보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그 어떻게 그 맡고 있는 거를 그대로 볼 수가 있는 거지?
어떻게 보면 그 살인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피해자인 걸로 보여요. 양육이 1도 없었잖아요. 엄마를 대체할 만한 따뜻한 손길이 정유정에게는 그런 것도 없었고.
분노의 시작은 잘못된 훈육이었는데 그렇다 하여 이제 와서 다 큰 여자가 옛날에 어릴 때 뭐 10살도 되기 전에 새할머니한테 맞아서 내가 이 지경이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그런 환경에서 성장해도 다 극복하고 훌륭한 사람도 될 수 있는 걸, 그건 사람 나름이죠.
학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학대를 받았지만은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거나 무엇인가 이것이 처벌이든 반작용이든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정유정은 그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키워간 거예요. 내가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라고.
그날 유정이하고 안부 묻고 공부는 잘 됐는지 밥은 먹었는지 뭐 그런 일상적인 대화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애가 한참 대화하다가 목소리가 갑자기 돌변하더라고요.
아니지. 안 겪어봤잖아.
내가 제일
내가 제일 많이 당했기 때문에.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느낌이 너무 쎄했어요. 유정이하고 통화하기 얼마 전에 유정이 할아버지하고 전화를 했거든요. 그때도 좀 이상했어요.
정유정이 할아버지랑 단둘이 있을 때 굉장히 위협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행동을 했더라고요. 할아버지가 집에서 담배를 피우시는데 그것 때문에 싸우면서 물을 뿌린다든지 똑같이 당해보라고 하면서 집에다 불을 붙인다든지 위험한 물건으로 할아버지를 위협을 한 적도 있었어요.
이번에 사고 나기 전까지는 저도 몰랐어요. 뭔가 느낌만 좀 있었던 적은 있거든요. 할아버지 집에 갔는데 할아버지가 팔에 붕대 감고 계시더라고요. 어느 날. 어디 다치셨냐고 물어보니까 아니다, 그냥 넘어졌다. 어디 상처가 난 적도 있었어요. 여쭤보면 뭐 괜찮다.
아무래도 이때부터 정유정이 자신의 분노를 조절할 수 없는 시기로 치달았던 것 같아요. 인터넷에다가 가족한테 복수하는 법, 존속살인, 사람 병신 만드는 법 이런 것들을 검색하기 시작하거든요. 범죄가 들통난 이후에 집에 압수수색을 했는데 정유정이 공책에다가 죽이지 않으면 분이 안 풀린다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유정아,
어,
왜 그랬노?
어, 지금까지 너무
응.
힘들어서.
거기 가면 편하겠나?
괴롭히는 사람은 없겠지. 있을까? 모르겠다.
누가 그렇게 괴롭게 하더노?
가족들, 친구들,
언제, 언제?
들 전부 다.
25년 동안 원한과 미움과 분노가 쌓여있기 때문에 그 살해 수법을 보면 그 순간에는 그 분노와 원한과 이런 걸 폭발을 해서 거의 뭐 눈에 보이는 게 없이 그 공격을 한 것 같아요. 잔인하게. 그리고 그 분노와 원한에 그 오랜 기간 동안 수없이 아빠도 죽이고 남도 죽이고 본인도 죽이고 상상 속에서는 수없는 살인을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비유를 하자면은 권총에 총알이 없으면 아무리 방아쇠를 당겨도 나가진 않는데 어떤 경우에는 방아쇠를 당기면 그 총알이 나가게 되죠. 살짝 눌러도 나갈 수가 있는 거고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강하게 당겨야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원래 타고난 기질과 그 사람이 양육되는 환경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작용된다라는 거를.
정유정이 살인을 저지르기 전날까지는 불쌍한 애가 맞았는데 피해자가 있기 때문에 정유정을 옹호하고 싶은 생각은 0.1도 없어요. 정말 응당 죗값을 받아야 될 거예요.
제가 정유정 사건 취재하면서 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정유정이 고유정 살인 사건을 따라했다. 그것 때문에 살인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살인을 그걸로 학습했다라는 게 있더라고요.
고유정 사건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범죄의 잔혹성 때문에 시민들의 충격을 크게 받았잖아요. 신체 장기까지 일부 다 훼손하고 절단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얼마나 이 범행 과정이 잔혹했는지, 시신을 훼손해서 나중에 옮기거나 이동할 때 좀 더 용이하기 위해서 같은데 혈흔을 모두 다 제거를 하고 나중에 국과수에서 혈흔 반응 검사를 현장에서 감식을 했을 때 나왔던 건데, 제압을 하고 흉기로 피해자를 그리고 욕실로 옮겨서 거기서 시신을 훼손하는 과정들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 욕실에는 수체 부분에서 다량의 혈흔 반응이 나왔었고, 거기서는 이미 몸에서 나온 게 아니라 장기 일부에서 나온 걸로도 추정되는 그런 혈흔 반응, 조직 반응도 나왔다고 나중에 전해 들었고요.
허리를 잘라버렸잖아요. 그거는 토막살인 중에서도 매우 독특한 거예요. 왜 그렇게 했을까? 굳이 되게 힘들고 되게 상황이 엉망이에요. 막 튀고 막.
부검에 참여한 전문가들 말로는 피해자의 뒤에서 방심하고 있을 때 목을 기습을 한 것 같다. 피해자가 처음 습격을 당하고 사망하기까지 걸린 시간이 10분이에요. 그 10분 동안에 찌른 횟수가 110여 회. 근데 피해자가 저항한 흔적이 거의 없다.
시체 갖고 장난하는 것 같아요. 손바닥을 칼 끝으로 콕콕콕콕 찔른 게 여러 개 있어요. 그러니까 저항이 없는데 찔른 거예요. 반항도 못하는 사람을 손등을 갖다 칼 끝으로 직직 긁는다. 그게 시체 갖고 장난하는 거 아닙니까?
전문가들도 혀를 내두르는 그런 정도의 잔혹함.
이 범행 도구로 쓰여졌다고 알려진 곰솥, 그리고 뭐 분쇄기, 공업용 톱 이런 것들이 일상적인 주부가 필요하지 않은, 일상적인 주부가 필요하지 않은 물품인 게 분명한데도 핑계를 대면서 이걸 샀다고, 이게 필요해서 샀다고 주장한 거죠. 이 고유정이 범행 전에 마트에서 구입했던 표백제, 그리고 청소용품, 뭐 솔, 그다음에 김장용 비닐봉투 이런 게 전부 다 주부로서 필요해서 샀다고 계속 줄기차게 주장을 했는데 마지막에 1심 재판부에서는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장 비닐봉투를 5월 달에 그렇게 대량으로 구매할 이유가 없는데, 김장철도 아닌데 말이죠. 주부기 때문에 김장 봉투가 필요하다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
비닐봉투도 샀었구나.
네, 그것도 비슷한가요?
네, 똑같죠. 어떤 증거인멸을 할 때도 똑같이 어떤 락스나 어떤 지울 수 있는 용품들을 구입을 하잖아요.
피해자 집에 찾아가서 범행을 하고 몸을 씻고 옷을 갈아입고 나오는 시간이 40분 걸렸거든요. 이게 20대 여성 혼자서 그 40분 만에 그 끔찍하고 잔혹한 범죄를 다 진행할 수 있냐. 애초에 정말 치밀하게 준비를 했었다.
30m로 알고 있는데 동영상 보니까 두 가지가 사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30m는 기억하는데 나머지 한 거는 잘 기억이 안 나요.
죽었, 죽었.
니 때문에 죽었나?
아니?
지 혼자 죽었나?
그러니까.
아니, 자기 혼자 죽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너무나 당당하고 너무나 태연하고 침착할 정도로 거짓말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고 있다.
고유정 같은 경우는 아파트 지하철장에서 형사들한테 잡혔잖아요. 그럴 때도 보면 되게 태연하게 떨리지도 않는 목소리로 얘기해요. 어머, 저는 피해자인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제가 당했는데.
오전 10시 32분경으로 살인죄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왜요?
본인은 설명할 수 있고 불리한 진술 거부할 수 있고 체포적부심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런 적 없는데. 우리가 당했는데.
발각됐을 때에도 굉장히 너무나 자연스럽게 거짓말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런 모습도 닮았구나. 그리고
잡힐 때 이거 붕대 감고 있어요. 그 영상 보면. 나중에 결국에는 국과수에서 밝혀진 내용이긴 한데 고유정이 그 손에 감았던 붕대에 있는 상처를 증거보존을 신청을 했어요. 내가 그 피해자의 저항을 해서 생긴 이게 상처다, 한번 봐라 했는데 결국에는 그 의사들이 판단한 내용으로는 이걸 저항하다 생긴 흔적이 아니고 거꾸로 자기가 그 흉기에 다치거나 압력이 가해서 생긴 상처로 그렇게 밝혀졌었죠.
시신 일부를 캐리어에 담아서 본인 집으로 가져다 놓는 것도 상당히 특이하죠. 누가 CCTV에 다 찍히고 있는데 범행 시신을 자기 집으로 가져다 놓는 행동을 누가 할까요? 1차로 시신을 자기 집에다가 가져다 놓고 2차로 다시 시신을 유기하는 과정에서 그런 게 드러나요.
그때 후문으로 나갔긴데 후문에 11시 되면 문이 잠겼거든. 문이 잠기가 있으니까 못 나갔지. 못 나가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사실 CCTV 피해서 여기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바로 여기로 나왔으면 사실 거의 안 찍히고 나갈 수 있던 건데 현장을 빠져나갈 수 있었는데 이게 잠그는 바람에 여기를 못 나가고 정문으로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됐거든요. 밤이 되면 후문 바리케이트가 닫히는데 그걸 몰랐던 거죠. 그리고 캐리어 사이즈도 잘못 가져왔고요. 당황한 정유정이 어떻게든 시신을 먼저 좀 유기를 하려고 아파트 끝에 담벼락이 있거든요. 거기 가져가서 한번 시신을 던지려고 하다가 실패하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엔 분리수거장 있는 쪽으로 가서 또 어떻게 좀 시신을 버리려다가 또 실패하고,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CCTV에 다 노출이 된 거예요. 또 피해자를 공격하고 뭐 살해하고 유기하고 이런 과정도 주변 사람들이 소리를 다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은밀하진 않았던 거죠.
정유정은 자기 또래의 이 과외 선생, 정말 자신의 어떻게 보면 ambition을 이미 구현한 그 사람에 대한 동경, 이런 게 이제 아마 이유가 됐을 거고, 신림역 사건 같은 경우에는 자기 또래의 남성들, 애인도 있고 직업도 있고 이런 남성들에 대한 그런 동경, 그게 이유가 된 거고, 지금 서현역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은둔형 외톨이의 온 세상에 대한 반격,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이 세상에 묻지만 없어요. 근데 눈에 보이는 사람한테 칼을 휘두르는 거는 불특정 다수에 대한 뭐 그런 살인일 수는 있고요. 정유정 씨 같은 경우는 불특정 다수가 절대 아니죠. 명확한 타겟팅을 했잖아요. 예. 여러 가지 뭐 검색도 했고 본인이 뭐 학부모인 것처럼 가장도 했고 교복도 입었고, 이거는 절대로 묻지마 살인이 될 수. 다만 그 대상이 자기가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뿐이지.
사실은 어마어마한 공격성과 분노와 에너지가 끓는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20살부터 25살까지는 아무와도 중요한 인간관계를 맺지 않으면서 굉장히 사고가 부정적이고 병리적이고 잘못된 걸로 천천히 굳어져 나갔을 것 같아요.
비사회적인 인물이 된 거죠. 주변에 누군가가 결국은 그 은둔형 외톨이 생활을 청산하도록 지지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탈출하기는 일단 무지하게 어려운데, 그런데 결국은 정유정에게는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됐고.
소위 말하는 품행장애 같은 거잖아요. 잘못된 양육 환경 속에서 나타난 도덕적인 일탈이 끝내는 본인의 주체할 수 없는 분노를 통해서 폭발한 분노 범죄자라고 봐요.